이제 정 안 돼.
안 되긴 뭘 안 돼. 뭐, 아픈데?
에이, 팔검 정도로 아파야지.
어, 역시 팔검이 다르긴 다르네.
네, 형님 안녕하십니까.
널 왔어?
어, 그래. 우리 문체방송인데 한번 해야지.
나중에 형님, 지금 누님한테 볼 일이 있어서 왔습니다.
어, 그래.
응?
안녕하세요, 누님. 아까 피씨방 들렸었는데 안 계시더라고요.
어, 그래요? 아까 은행 갔을 때였나 보네.
아, 누님은 항상 볼 때마다 미모가 피씨방에 누님 없으면 칙칙하고 답답하고 그러니까 어디 나갈 일 있으시면 저 시키세요 그냥. 아 맞다. 그게 아니라 막피만 상습적으로 하는 애들이 있는데 저도 오늘 당했거든요. 복수를 좀 하고 싶은데 부탁할 곳이 누나밖에 없어가지고.
나도 딱히 도와줄 수 있는 게 없는데 뭘?
누님, 누님은 형들이랑 피씨방 사장형도 있고 저는 피씨방 가서 형들 심부름 다 하면서 잡템 받은 거 팔아서 육 일도 맞춘 것도 그 새끼들한테 죽어가지고 떨구고 지금 가슴이 아파요, 가슴이.
이 새끼 지금 안 도와주면은 피씨방 와가지고 맨날 괴롭힐 놈이야. 그 마피들 몇 명이고 클래스가 어떻게 돼?
법사 둘에 기사 하나요.
그럼 쌍둥이면 될 거야, 그치?
설마 그 요정 쌍둥이요?
어, 쌍둥이 남매. 지금 장비도 새로 맞춰서 몸이 근질근질할 거야, 아마.